미국 대통령 취임식 사진 한 장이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새로 취임하는 대통령 바로 옆자리에 앉은 사람들이 문제였죠. 보통 그 자리는 가족이나 오랜 정치적 동지들이 차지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달랐어요. 대통령보다 더 눈에 띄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전기차 회사 CEO, 소셜미디어 창업자, 인터넷 쇼핑몰 회장까지. 미국에서 가장 돈 많은 사람들이 대통령 바로 옆에 앉아 있었던 거죠. 심지어 정부 장관들보다 더 가까운 자리였습니다. 사람들은 궁금해했어요. 왜 기업인들이 저 자리에 있는 거지? 그리고 더 파고들수록 소름 끼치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들은 전부 하나의 회사에서 나온 사람들이었거든요. 오늘은 실리콘밸리를 넘어 미국 전체를 움직이고 있다는 그들, 페이팔 마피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피아라고 하면 보통 범죄 조직을 떠올립니다. 총 들고 협박하고 돈 뜯어내는 그런 이미지죠. 그런데 페이팔 마피아는 그런 마피아가 아닙니다. 페이팔이라는 회사 출신들을 부르는 별명이에요. 왜 하필 마피아라는 이름이 붙었을까요? 이들이 서로를 밀어주고 끌어주면서 거대한 세력을 형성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이탈리아 마피아가 가족처럼 뭉쳐서 세력을 넓히듯이 페이팔 출신들도 서로의 사업에 투자하고 인맥을 연결해주고 정보를 공유하면서 함께 성장했죠. 혼자였다면 불가능했을 일들을 같이 해낸 겁니다. 페이팔 마피아에 속한 사람들이 만들거나 투자한 기업들을 나열하면 입이 떡 벌어집니다. 일단 전기차로 자동차 업계를 뒤흔든 회사가 있죠. 로켓을 쏘아 올려서 우주산업의 판도를 바꾼 회사도 있고요. 전 세계 사람들이 매일 영상을 보는 동영상 플랫폼도 이들이 만들었습니다. 비즈니스 인맥 관리의 표준이 된 소셜 네트워크도요. 숙박 공유 서비스, 음식점 평가 앱, 메모 앱까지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수많은 서비스들의 뒤에 페이팔 마피아가 있어요. 이들이 관여한 기업들의 가치를 다 합치면 프랑스라는 나라의 1년 생산량과 맞먹습니다. 한국 경제 규모의 2배에 가깝죠. 그런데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이들이 사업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미국 정부의 핵심 자리에 페이팔 마피아 출신들이 속속 들어가고 있어요. 인공지능과 암호화폐 정책을 총괄하는 자리, 정부의 비효율을 개선한다는 특별부서, 부통령 자리까지요. 대통령에게 직접 정책을 조언하는 사람들도 이 네트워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돈으로 정치인을 후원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정부 안으로 들어가서 나라를 운영하는 데 참여하고 있는 거죠. 더 놀라운 건 국방 분야입니다. 미국 중앙정보국, 연방수사국, 국방부와 계약을 맺고 일하는 회사가 있어요. 테러리스트를 추적하고 전쟁터에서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표적의 위치를 찾아내는 인공지능 시스템을 만드는 곳이죠. 이 회사의 창업자도 페이팔 마피아입니다. 미국이 중동에서 작전을 수행할 때, 동유럽 전쟁터에서 무기를 운용할 때 이들이 만든 기술이 사용되고 있어요. 그냥 돈 많은 기업인들이 아닙니다. 미국의 안보 시스템 자체를 움직이는 사람들인 거죠. 어떻게 한 회사에서 이런 인물들이 쏟아져 나올 수 있었을까요? 페이팔이 뭐 하는 회사였길래 출신들이 이렇게 잘 나가는 걸까요? 솔직히 페이팔이라는 이름 자체는 한국에서 그렇게 유명하지 않습니다. 인터넷으로 돈을 보내는 서비스 정도로 알려져 있죠. 해외 직구할 때 결제 수단으로 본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단순해 보이는 송금 서비스가 어떻게 이런 거물들을 배출했는지 이해하려면 페이팔이 탄생하던 시절로 돌아가야 합니다. 인터넷이 막 세상을 바꾸기 시작하던 시절이었습니다. 닷컴이라는 이름만 붙으면 주가가 하늘로 치솟던 때였죠. 누구나 인터넷으로 대박을 꿈꿨고 실리콘밸리에는 야심찬 젊은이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 중에 두 개의 작은 회사가 있었어요. 하나는 보안 전문가와 투자 경력이 있는 엘리트가 만든 회사였고, 다른 하나는 이미 사업을 한번 성공시킨 젊은 창업가가 만든 회사였죠. 둘 다 비슷함을 꾸고 있었습니다. 인터넷으로 돈을 주고받을 수 있게 만들자는 거였어요. 지금 생각하면 당연한 것 같지만 당시에는 혁명적인 아이디어였습니다. 문제는 둘 다 같은 시장을 노렸다는 점이에요. 자연스럽게 경쟁이 시작됐죠. 처음에는 그냥 경쟁이었습니다. 누가 더 좋은 서비스를 만드나, 누가 더 많은 고객을 끌어오나 겨루는 정도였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전쟁으로 변했습니다. 고객을 뺏어오기 위해 말도 안 되는 돈을 뿌리기 시작했거든요. 가입만 하면 현금을 주고 친구를 데려오면 또 현금을 줬어요. 한 달에 수백만 달러가 마케팅 비용으로 나갔습니다. 둘 다 죽기 살기로 싸웠죠. 그리고 이 싸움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페이팔 마피아의 영향 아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동영상을 보고 차를 타고 출근하고 인터넷으로 물건을 사고 저녁에 맛집을 검색하는 일상의 거의 모든 순간에 이들이 만든 서비스가 관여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사업을 넘어서 정치까지 손을 뻗치고 있죠. 기업인들이 나라를 움직이는 시대가 온 겁니다. 이 모든 것의 시작은 두 회사의 전쟁이었습니다. 두 회사의 창업자들은 완전히 다른 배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쪽은 명문대 법대를 졸업하고 금융권에서 일하던 엘리트와 컴퓨터 천재라 불리던 프로그래머가 손을 잡은 팀이었죠. 다른 한쪽은 이미 인터넷 사업으로 큰 돈을 번 경험이 있는 젊은 사업가였습니다. 엘리트 팀은 학교 동문들을 끌어모았어요. 대학 시절 함께 신문을 만들던 친구들, 같은 과 출신 개발자들이 모여서 회사를 차렸죠. 서로 오래 알고 지낸 사이라 호흡이 잘 맞았습니다. 반면 젊은 사업가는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단순히 돈을 보내는 서비스가 아니라 아예 인터넷 은행을 만들겠다는 야망이 있었죠. 엘리트 팀이 처음 내놓은 아이디어는 좀 독특했습니다. 당시에 손바닥만한 전자기기가 있었어요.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 일정 관리나 메모용으로 쓰던 기계였죠. 이 기기로 돈을 주고받을 수 있게 만들자는 게 첫 번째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장 반응이 영 좋지 않았어요. 그 기기를 가진 사람 자체가 많지 않았거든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방향을 틀었습니다. 이메일로 돈을 보내는 서비스를 만들기로 한 거죠. 이메일 주소만 알면 누구에게나 돈을 보낼 수 있다는 개념이었어요. 공교롭게도 젊은 사업가의 회사도 비슷한 시기에 이메일 송금 서비스를 내놨습니다. 전쟁의 서막이 올라간 거죠. 두 서비스 모두 시장에서 확실한 반응을 얻었습니다. 사람들이 진짜로 이메일로 돈을 보내기 시작한 거예요. 특히 인터넷 경매 사이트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들이 열광했죠. 은행 송금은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메일 송금은 클릭 몇 번이면 끝났으니까요. 시장성이 확인되자 두 회사는 본격적으로 고객 확보전에 나섰습니다. 문제는 시장을 독점해야 의미가 있다는 점이었어요. 인터넷 사업은 보통 승자가 모든 걸 가져가거든요. 2위는 하늘과 땅 차이죠. 그래서 둘 다 필사적이었습니다. 고객을 끌어오기 위해 두 회사가 꺼낸 카드는 돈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현금을 뿌린 거예요. 가입만 하면 얼마, 친구를 초대하면 또 얼마, 이런 식으로 돈을 나눠줬죠. 지금도 새로운 앱이 나오면 가입 이벤트를 하잖아요. 그 원조 격이라고 보면 됩니다. 다만 규모가 달랐어요. 한 달에 수백만 달러가 마케팅 비용으로 증발했습니다. 투자자들의 돈이 물 쓰듯 나갔죠. 어차피 나중에 회사를 팔거나 주식시장에 상장하면 다 회수할 수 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당시는 인터넷 회사 주가가 미친 듯이 오르던 시절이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하늘이 무너졌습니다. 인터넷 거품이 터진 거예요. 실체 없이 기대감만으로 오르던 주가들이 폭락하기 시작했죠. 어제까지 수백억 가치를 인정받던 회사들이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됐습니다. 투자자들은 더 이상 적자 기업에 돈을 대려고 하지 않았어요. 두 회사 모두 매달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있었으니 당연히 적자였죠. 이대로 가다간 둘 다 망할 판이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두 회사는 충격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죽도록 싸우던 적과 손을 잡기로 한 거예요. 합치자는 거였죠. 둘 다 원하던 결혼은 아니었습니다. 각자 자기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시장 상황이 너무 안 좋아져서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싸우다가 둘 다 죽느니 일단 살고 보자는 판단이었죠. 거품이 터진 지 한 달 만에 합병 계약이 체결됐습니다. 회사 이름은 젊은 사업가 쪽 것을 따르고 서비스 브랜드는 엘리트팀 쪽 것을 쓰기로 했어요. 절반씩 양보한 셈이죠. 합병 직후 젊은 사업가가 대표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런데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어요. 원래 서로 다른 회사였으니 문화도 다르고 생각도 달랐거든요. 특히 기술적인 부분에서 심하게 부딪혔습니다. 어떤 시스템을 기반으로 서비스를 운영할지를 두고 매일 싸웠죠.
더 근본적인 문제는 방향성이었어요. 젊은 사업가는 원래 꿈대로 종합 인터넷 금융회사로 키우고 싶었습니다. 반면 엘리트팀 출신들은 송금 서비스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했죠. 회사는 하나가 됐지만 속으로는 두 파벌로 갈라진 채 내전이 벌어졌습니다. 결말은 극적이었습니다. 젊은 사업가가 결혼 직후 신혼여행을 떠난 사이에 일이 터졌어요. 엘리트팀 쪽에서 이사회를 소집해서 대표를 바꿔버린 겁니다. 비행기 타고 해외로 날아간 사이에 자리를 빼앗긴 거죠. 돌아왔을 때는 이미 모든 게 끝나 있었습니다. 새로운 대표 자리에 앉은 건 엘리트 팀의 리더였어요. 나중에 한 유명한 회사 창업자도 비슷하게 자기가 만든 회사에서 쫓겨난 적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나중에 돌아와서 회사를 부활시켰죠. 그런데 이 경우는 달랐습니다. 쫓겨난 사람이 떠난 뒤에 회사가 오히려 더 잘 됐거든요. 새 대표가 취임하면서 내부 갈등이 정리됐습니다. 방향도 명확해졌어요. 송금 서비스에 집중하기로 한 거죠. 경쟁자 없이 시장을 독점하다시피 하니까 더 이상 돈을 뿌릴 필요도 없어졌습니다. 드디어 흑자를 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주식시장 상장까지 성공합니다. 회사 지분을 가진 사람들은 순식간에 부자가 됐죠. 현금은 아니었지만 주식 가치로 따지면 엄청난 재산이었습니다. 상장 몇 달 뒤에 더 큰 일이 벌어졌습니다. 인터넷 경매로 유명한 대기업에서 인수 제안이 들어온 거예요. 사실 그 대기업 입장에서는 이 송금 서비스가 눈엣가시였습니다. 자기네 경매 사이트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데 중간에 다른 회사가 껴서 수수료를 챙겨가니까요. 직접 비슷한 서비스를 만들어 봤는데 이미 사람들이 다 익숙해져 버려서 안 됐습니다. 결국 선택한 방법이 그냥 사버리자는 거였죠. 돈은 많았으니까요. 매각 금액은 우리 돈으로 조 단위였습니다. 창업자들은 물론이고 초기에 합류했던 직원들까지 현금 부자가 됐어요. 신혼여행 중에 쫓겨났던 젊은 사업가도 상당한 돈을 손에 쥐었습니다. 지분이 있었으니까요. 엘리트 팀 리더도 컴퓨터 천재 프로그래머도 초기 직원들도 전부 평생 일 안 해도 될 돈을 벌었습니다. 보통은 여기서 끝이에요. 회사 팔아서 큰 돈 벌면 은퇴하거나 인수한 회사에서 편하게 월급 받으면서 지내는 게 일반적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대부분이 인수한 회사를 떠났어요. 대기업 특유의 관료주의가 맞지 않았거든요. 예전에는 아이디어가 있으면 바로 실행할 수 있었는데 인수된 뒤로는 코드 한 줄 바꾸려면 승인을 여러 번 받아야 했습니다. 초기 멤버 50여 명 중 30명 넘게 회사를 나왔죠. 그리고 이들은 안락한 삶 대신 새로운 도전을 선택합니다. 돈이 충분했는데도 다시 창업하거나 투자의 길로 뛰어든 거예요. 여기서부터 진짜 페이팔 마피아의 전설이 시작됩니다. 회사를 떠난 사람들은 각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이들이 하나같이 성공하기 시작한 겁니다. 보통 한 회사에서 나온 사람들 중 몇 명이 잘 되는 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페이팔 출신들은 거의 대부분이 성공했습니다. 창업을 하면 그 회사가 크게 성장했고 투자를 하면 그 투자가 대박을 쳤죠. 우연이라고 보기엔 확률이 너무 높았습니다. 비결이 뭐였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이들이 혼자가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페이팔 출신들은 회사를 나온 뒤에도 계속 연락하고 지냈습니다. 그냥 안부 묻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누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면 다른 동료들이 돈을 보탰습니다. 좋은 인재가 필요하면 서로 소개해줬고요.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필요하면 그 분야에서 일하는 동료를 연결해줬죠. 마치 가족처럼 서로를 밀어주고 끌어줬습니다. 혼자서 창업하면 실패 확률이 높지만 든든한 지원군이 있으면 얘기가 달라지죠. 페이팔 마피아들은 그 지원군을 서로에게서 찾은 거예요. 신혼여행 중에 쫓겨났던 젊은 사업가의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그는 페이팔에서 받은 돈으로 완전히 새로운 분야에 뛰어들었습니다. 로켓을 만들겠다고 한 거예요. 주변에서는 미쳤다고 했습니다. 로켓 사업은 국가나 하는 거지 개인이 어떻게 하냐는 거였죠. 실제로 우주항공 전문가들도 고개를 저었습니다. 불가능하다고요. 그런데 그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로켓이 연달아 폭발하고 회사가 파산 직전까지 몰렸을 때도 버텼습니다. 그 과정에서 페이팔 동료들이 도움을 줬어요. 돈이 필요할 때 투자해주고, 인맥이 필요할 때 연결해주고, 조언이 필요할 때 머리를 맞대줬죠. 결국 그는 성공했습니다. 지금 그 회사는 미국 우주산업의 핵심이 됐어요. 전기차 회사도 운영하고 뇌와 컴퓨터를 연결하는 기술도 개발하고 있죠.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중 하나가 됐습니다. 엘리트 팀의 리더는 다른 방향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원래 투자 쪽에 관심이 많았어요. 페이팔을 매각한 돈으로 투자 회사를 차렸죠. 그리고 신생 기업들의 돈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투자한 회사들 목록을 보면 소름이 돋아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가 있습니다. 대학생이 기숙사에서 만든 서비스였는데 이 리더가 초기에 투자해서 지분을 확보했죠. 그 투자 하나로 천문학적인 돈을 벌었습니다. 우주 로켓 회사에도 투자했고 숙박 공유 서비스에도 투자했고 인공지능 회사들에도 투자했어요. 그가 설립한 투자 펀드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우리가 아는 유명한 서비스들이 줄줄이 나옵니다. 이 리더는 투자만 한 게 아니에요. 직접 회사도 차렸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좀 특이해요. 데이터를 분석하는 기술을 만드는 곳인데 주요 고객이 미국 정부 기관들입니다. 정보기관, 수사기관, 국방부 같은 곳이죠. 테러리스트를 추적하고 범죄 패턴을 분석하고 전쟁터에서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기술을 제공해요. 미국이 중동에서 군사 작전을 할 때, 동유럽 전쟁에서 한쪽을 지원할 때 이 회사의 기술이 쓰이고 있습니다. 단순한 IT 기업이 아니라 국가 안보의 핵심 파트너가 된 거죠. 페이팔에서 부사장을 지낸 사람은 비즈니스 인맥 관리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취업하거나 이직할 때 꼭 들어가 보는 그 사이트예요. 전 세계 직장인들이 자기 경력을 올리고 인맥을 쌓고 채용 정보를 얻는 플랫폼이죠. 이 서비스는 나중에 거대 소프트웨어 회사에 팔렸는데 매각 금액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이 사람은 단순히 자기 사업만 한 게 아니에요. 페이팔 동료들의 사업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했죠. 특히 대학생이 만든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엘리트 팀 리더에게 소개해 준 게 이 사람입니다. 그 소개 하나가 역사를 바꿨죠. 페이팔에서 웹 디자이너로 일하던 사람과 개발자 동료는 동영상 공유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바로 그 플랫폼이에요. 처음에는 그냥 재미있는 영상을 올리는 사이트였는데 폭발적으로 성장했죠. 창업한 지 2년도 안 돼서 거대 검색 회사에 팔렸습니다. 이 서비스의 초기 투자자도 페이팔 출신이었어요. 페이팔에서 재무를 담당하던 임원이 돈을 댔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들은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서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컴퓨터 천재 프로그래머는 여러 회사를 차렸다 팔았다를 반복했습니다. 한 회사는 검색회사에 팔았고 다른 회사는 금융기술 분야에서 크게 성공했죠. 그는 페이팔 시절 동료들이 차린 회사에 투자하기도 하고 이사회에 참여하기도 했어요. 음식점 평가 서비스를 만든 것도 페이팔 출신 2명입니다. 미국에서는 식당 가기 전에 꼭 확인하는 앱이 됐죠. 당연히 이 서비스에도 페이팔 동료들의 투자가 들어갔습니다. 흥미로운 건 이들이 창업한 분야가 신기하게도 거의 겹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누구는 우주, 누구는 소셜미디어, 누구는 동영상, 누구는 금융기술, 누구는 음식점 정보. 서로 다른 분야에서 각자 최강자가 됐습니다. 우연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일부러 그랬을 수도 있어요. 같은 분야에서 경쟁하면 둘 다 힘드니까 서로 다른 영역을 나눠간 게 아닐까요? 그리고 각자의 영역에서 성공하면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잖아요. 진짜 마피아가 사업 영역을 나누듯이 말이죠. 페이팔 마피아의 힘은 단순히 돈이 아닙니다. 정보예요. 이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정보를 먼저 얻을 수 있어요. 어떤 분야가 뜰 것 같다. 어떤 기술이 유망하다. 어떤 회사가 투자받으려 한다. 이런 정보가 네트워크 안에서 돌아다니죠. 좋은 투자 기회가 생기면 외부에 알려지기 전에 먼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게다가 투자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도와주기도 해요. 경영 조언을 해주고 필요한 사람을 연결해주고 문제가 생기면 같이 해결해주죠. 그러니까 이들이 투자한 회사는 다른 회사보다 성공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이 네트워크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커졌습니다. 페이팔 마피아가 투자한 회사에서 일하던 사람들이 또 창업을 하면 그 사람들도 네트워크에 편입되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또 새로운 회사에 투자하고요. 거미줄처럼 점점 넓어지는 거예요. 이제는 실리콘밸리의 상당 부분이 이 네트워크와 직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네트워크가 최근에 새로운 영역으로 손을 뻗기 시작했어요. 바로 정치입니다. 실리콘밸리는 전통적으로 진보 성향이 강한 곳입니다. 기술 기업들 대부분이 이 진보 정당을 지지해왔죠. 그런데 몇 년 전 한 인물이 그 흐름을 깨버렸습니다. 페이팔 마피아의 핵심 인물이 보수 정당의 대선 후보를 공개적으로 지지한다고 선언한 거예요. 전당대회 연단에까지 올라갔습니다. 실리콘밸리 전체가 충격에 빠졌죠. 기술 업계에서 그런 선언을 하는 건 사실상 왕따를 자처하는 것과 같았거든요. 그런데 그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당하게 자신의 입장을 밝혔죠. 그 대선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그리고 페이팔 마피아의 그 인물은 새 행정부의 인수위원회에 합류했어요. 공식적인 직함은 없었지만 정책 자문과 인사 추천 역할을 맡았죠. 특히 과학기술 분야의 주요 자리에 자기 사람들을 배치했습니다. 투자회사에서 함께 일하던 사람이 해외 대사가 됐고 또 다른 동료는 정부의 최고 기술 책임자가 됐어요. 기업인이 정부 인사에 이 정도로 영향을 끼친 건 전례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첫 번째 행정부가 끝나고 정권이 바뀌었을 때 페이팔 마피아 네트워크는 잠시 주춤했습니다. 새 정부가 특정 기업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다며 견제하기 시작했거든요. 정부 프로젝트를 수주하던 회사들이 불이익을 받기도 했죠. 그런데 이 경험이 오히려 네트워크를 더 강하게 만들었어요. 대통령 한 사람에게만 의존하면 정권이 바뀔 때 모든 게 물거품이 된다는 걸 깨달은 거죠. 그래서 새로운 전략을 세웠습니다. 아예 정치인을 키우기로 한 거예요. 페이팔 마피아의 핵심 인물은 젊은 정치인 한 명을 발굴했습니다. 그 정치인은 원래 이 인물의 투자 회사에서 일했던 사람이었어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온갖 역경을 딛고 성공한 전형적인 자수성가 스토리를 가지고 있었죠. 대중에게 어필하기 좋은 이미지였습니다. 투자 회사에서 일하다가 정계에 입문했고 페이팔 마피아 네트워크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 빠르게 성장했어요. 결국 이 정치인은 부통령 자리까지 올라갑니다. 기업인이 정치인을 후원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정치인을 키워서 권력의 핵심에 앉힌 거죠. 가장 최근 대선에서는 더 노골적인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신혼여행 중에 쫓겨났던 그 젊은 사업가, 지금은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중 하나가 된 그가 전면에 나섰어요. 단순히 돈만 후원한 게 아닙니다. 선거 유세에 직접 따라다니면서 연설을 했어요. 후보와 함께 무대에 올라 지지를 호소했죠. 후원금 규모도 역대급이었습니다. 한 개인이 한 후보에게 쏟아부은 돈으로는 역사상 최대 수준이었어요. 그 후보가 당선됐고 이제 이 사업가는 정부의 특별부서를 이끌며 행정개혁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새 행정부의 주요 자리를 보면 페이팔 마피아 네트워크와 연결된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 인공지능과 암호화폐 정책을 총괄하는 자리에는 페이팔 출신이 앉았어요. 중요한 외교 현안이 걸린 나라의 대사 자리에도 네트워크 인물이 배치됐죠. 보건 분야, 경제 분야, 에너지 분야 곳곳에 이들과 연결된 사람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투자회사에서 함께 일했고, 어떤 사람은 페이팔 마피아가 세운 재단 출신이고, 어떤 사람은 그들이 창업한 기업에서 경력을 쌓았죠. 겉으로 보면 다 다른 사람들 같지만 실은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국방 분야는 더 심각합니다. 페이팔 마피아가 세운 데이터 분석 회사는 새 행정부 출범 이후 국방부와 대규모 계약을 체결했어요. 우주 로켓 회사는 미군의 통신 인프라를 담당하게 됐고요. 네트워크가 투자한 군사용 인공지능 회사들도 정부 프로젝트를 따내고 있습니다. 국방부 관계자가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이제 전통적인 방산업체의 시대는 끝났다. 실리콘밸리 기업들이 국방의 미래를 결정한다고요. 기술 기업들이 단순히 물 납품하는 수준이 아니라 국가 안보 시스템 자체를 설계하고 운영하는 위치에 올라선 겁니다. 이런 현상을 두고 일부에서는 기술 과두정이라는 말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과두정은 소수의 권력자가 나라를 지배하는 체제를 뜻하죠. 민주주의와는 거리가 먼 개념이에요. 전직 대통령이 퇴임 연설에서 과두정의 위험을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직접적으로 누구라고 지목하지는 않았지만 기술 기업과 정치권의 유착을 우려한 발언이었죠. 실제로 민주주의 지수를 측정하는 국제연구소의 평가에 따르면 최근 몇 년간 미국의 민주주의 수준이 상당히 하락했다고 해요. 흥미로운 점은 페이팔 마피아 내부에서도 정치적 입장이 다르다는 거예요. 핵심 인물 중 일부는 열렬한 보수 지지자지만 다른 일부는 진보 성향입니다. 실제로 네트워크 내에서 정치적 견해 차이로 공개적인 설전이 벌어지기도 했어요. 한 사람은 현 대통령을 적극 지지하고 다른 사람은 공개적으로 비판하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들은 절교하지 않습니다. 정치적으로 갈려도 비즈니스는 별개라는 거예요. 투자 관계는 유지하고 서로의 회사와는 계속 협력하죠. 의견 차이로 논쟁은 하지만 네트워크 자체를 깨뜨리지는 않는 겁니다. 이게 바로 페이팔 마피아가 무서운 이유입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네트워크는 살아남아요. 보수 정권이 들어서면 보수 성향 멤버가 앞에 나서고 진보 정권이 들어서면 진보 성향 멤버가 협상 창구 역할을 하면 그만이죠. 어느 쪽이 집권하든 네트워크 전체의 영향력은 유지됩니다. 게다가 이들이 만든 기술 없이는 국방이든 행정이든 제대로 굴러가지 않는 상황이 됐어요. 정부가 이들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진 거죠. 결국 이 이야기의 핵심은 기술의 힘입니다. 페이팔 마피아가 영향력을 가질 수 있게 된 건 그들이 만든 기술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매일 쓰는 서비스들, 국가가 운영되는 데 필요한 시스템들, 전쟁터에서 쓰이는 무기들까지 전부 이들의 손을 거친 기술이죠. 인공지능이 발전하면서 이 의존도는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술 기업의 영향력은 더 커질 거예요. 국가의 경계를 넘어서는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누군가는 이걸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어요. 유능한 기업인들이 비효율적인 정부를 개선하고 있다고요. 또 누군가는 위험하다고 볼 겁니다. 선거로 뽑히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 큰 권력을 휘두르고 있다고요. 어느 쪽이 맞는지는 아직 모릅니다. 확실한 건 우리가 알던 세상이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기업과 국가의 경계가 흐려지고 기술이 권력이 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페이팔 마피아는 그 변화의 최전선에 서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들의 행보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무거운 주제였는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